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한
소름 돋네. 개맛있었네.
미신 노플.
과거의 진도.
Top double kill. 씨발 와 꿀탱탱 씨 존나 잘해.
와, 뭐야.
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앙키마티. 근데 왜? 야 카사딘 개새끼야. 캐리하라니까 왜 이래리 상대로 씨발 뭐 그 카사딘 아니야? 새끼 설마 top mid 블라딘 줄 알고 골랐어?
나아갈 길은 충분해.
아니, 근데 왜 형이랑만 하면 승률이 안 좋지?
내가 근데 못하진 않잖아 솔직히.
아니, 그니까 형이 뭔가 팀운이 개쓰레기인 것도 있어.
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.
그니까 왜 내 팀운이 개쓰레기냐고. 네 팀운이 쓰레기 아니야?
아, 나 팀은 좋아.
과거의 진도.
나쁘지 않아. 원딜은 좋은데, 그래도. 진짜 원딜만 잘하잖아? 게임 질 수가 없어, 진짜.
오랫동안 남은
아 전판에 진짜 파밍만 하면 내가 캐리한다고 씨발 그렇게 얘기했는데 야수 씨발 새끼네 진짜. 근데
어떻게 나아가야 하지?
저거 레드 스타터였던 것 같은데
여보야.
어딘지 근데 모르겠다.
근데 얘도 여기에 있어서
여전히 피로 물들어.
혼자도가 맞네?
어떤 삶이 기다리지?
지금 위쪽이야 무조건 적정글.
실수하지
아닌데?
빡종을
여기 있는데?
아니 빡종을 왜 했냐고 물어보는 새끼들은 뭐 머리에 뭐 들었냐?
주인을
빡종이 말 그대로 빡쳐서 방종한다가 빡종인데 빡종을 <laughs> 왜 하냐고 물어보는 거는 이상?
뭐야, 카사네로 이렐리아 쏠게 땄는데?
저 새끼 친추해줘야겠다.
해두고? 지리네. 빨리 칭찬해줘.
샷.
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한 길.
아니 말 너무 심한 게 아니고 네가 말을 존나 못했잖아. 빡종을 왜 했냐고 물어보는 게 빡쳐서 방종하는 게 빡종인데 빡쳐서 방종한 거지 왜 했냐고 물어보는 게 뭐야.
어떤
아, 말하다가 개처맞았잖아.
안 가.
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.
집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너도 지금 집 타임 잡는 게 나을 텐데. 진짜 안 잡아도 되겠어? 나집 갈 때?
어떻게 나아가야 하지?
응? 대포 놓치잖아.
오랫동안 방랑했지.
전판 왜 진 거냐고? 저 새끼 전판 야스오지 씹새끼 저거.
꼭 피는 공간이다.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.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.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어? 난 스스로 선택한
소름 돋네. 이게 존나 쏘네.
미신 노플.
과거의 짐도
Top double kill. 씨발. 와 꿀탱탱 씨 존나 잘해.
와, 뭐야. 그걸 더블 킬 했다고?
와 대티야, 이거는 끝나고 리플레이 봐줘라.
응, 안 봐.
한번 봐줘 이거만.
아, 안 봐.
아, 이거 한 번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진짜 형 부탁인데 한번 봐줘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노스펠. 게이.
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앙 기마띠 봄의 편지님 102개 나이.
오, 쟤!
봄의 편지 형님 100이게 나있다.
이거지!
아 나있다.
칼은 주인을
나도
아앙기마띠 람지는 귀요미님 17개 나이다.
람지는 귀요미야. 저리 곱게 너무 고맙다. 킥배 드릴게요. 밝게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앙기마띠 각가나다따님 102개 나이다.
가까나 나따님 아까 내가 퀵표로 안 준 거 같은데 맞습니까? 형님 맞습니까? 백에게 나도 이런 플레이 보고 별풍선을 안 쏠 수가 없다고. 백에게 나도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저는
그래, 야수, 씨발, 야수가 문제, 야수 팬에.
근데 야수 문제라 했잖아. 야수 좀 하지 말라고 하라고.
그만하라고, 야수. CSI 두 배나고. 야수 왜 하는 거야, 미친놈들이. 어?
나는 top 2대1도 이기는데 씨.
저들은 도를 넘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존나 웃겨. 발로 쳤는데 음파를 카사리 맞았어. 아, 아이디 바꿔야 되겠다. 야수 하면 트롤.
중국의 새끼들이 야수하는 게 문제야.
야, 야수 하면 탈주함.
학살 중입니다.
실수에서 배우는 나의 갈 길은 스스로 정해.
아, 아까 내 플레이 본 사람 없냐? top 2대1? 지렸지?
야?
난 영혼까지
bottom 왜 100명이냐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씨발. 유리할 때 갱당에 뒤지는 새끼들이 개씨발 새끼들. 어?
아니, 씨발, 솔직히.
유리할 때 갱당에 뒤져서 갑분싸 만들면서 제압 펴주는 개씹새끼들.
야, 와드 안 박아, 이 개새끼야! 알리스타 뭐 하는데, 와드. 충전돼 있잖아, 봐봐. 야, 니, 와드가 없더라.
Bottom double kill이다.
지나가기 마련이다.
존나, 존나, 존나 어정쩡한데?
학살 중입니다. 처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 도대체 내가 알기로 쟤 이렐리아 좀 하는 앤데 계속 다니네 그냥. 멘탈 나갔는가 보다. 아, 로리언 바위게야. 어?
오랫동안 방랑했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중요 중요 다른 방법은 없어.
응, 어시 없어. 솔킬이야.
뒤돌아보지 않아.
아, 또 보실 거 아니야 이러면. 좀 맞아. 오픈. 왜 안 와?
대응을
그리고 개띠껍네 리얼. 20골. 와, 어이가 없어서 씨. 내가 정말
수리술조? 야, top 막아라. 야, 카사디나 top 막아.
나아가기.
Top 막아. 카사딘 top 가.
아니 공도 왜 온 거야? 텔레 왜 탔어?
쟤 궁 없다 카사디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왜 탔냐? bottom 타워를 밀고 보티오가 top으로 가면 되는 그런 시나리오잖아. 모르냐 그거를 아직도.
거기다 씨.
배치기 해라. 저 배치기 해라. 와, 나 날라간다.
야수 공 없지 뭐.
아 씨발 개새끼야.
아, 뭐해 씨.
이제 노궁.
아니 꿀탱탱이랑 하면 왜 8판 했는데도 힘드냐?
말로 해도 카사딘 알아들어 이 새끼.
왜 이렇게 피곤하지?
어?
아니 꿀탱탱이랑 게임하면은 한 8판만 해도 피곤해.
지랄하지마.
<laughs>
이제 조카다 죽겠다 나.
<coughs> 오늘 bottom 때문에 진 게임은 몇 게임인지 모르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즘 매번 진 상황 보면 맨날 bottom 터져.
아니 뭐 어떻게 하라고 씨발 원딜이 존나 그지 같은 애 걸리는데. 으이?
근데? CC 경기 지렸지?
로또 게임이라니까 이거?
Triple kill. 나도 리신 죽이러 가야지. 살포시 손가락 얹어봅니다. 와, 궁을 줬다 쓴다고? 개병신. 내꺼? 쪽팔려서 나가네 저 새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조용히 해라 쪽팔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저 새끼 근데 고민했을걸? 앞궁 썼으면은 킬인데 킬을 따면은 어차피 죽어. 메자이가 깎여. 그래서 뒷궁으로 살아가자 이 느낌인데 뒤졌죠.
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
와, 서포터
아 마나 없어.
배치기
아 오, 그라스 존나 세.
후펠 해라.
이게
죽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 뭐하냐? 그라스 존나 세. 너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 그만 던지라고 전판 야수 같은 놈아.
씨발 말 되게 심하네? 그만 던지라고 전수창 같은 놈아.
아니 심하네?
아니 이 판은 좀 던져도 절대 질 수가 없는 판이야. 알겠어?
적당히 좀 해, 어?
와, 그걸 못 맞추냐?
아니 뭐 쉬어 웅덩이 들어가는데 어떻게 맞춰?
<laughs> 그걸 못 맞추냐?
학살 중입니다.
근데 그러면 무슨 씨야 뭐.
야, 이거 진짜 갑분싸 됐다. 근데 이제 던지면 안 되겠다.
아 그만 던지라고.
난 이제 안 던져. 나는 지금 유리할 때다. 11 11 11 랩차 존나 많이 나고.
아니 얘 템 봐봐. 이게 씨발 이거 탈주하고.
나아갈게요.
CS 봐봐. CS 지금 미드 50개 차이나.
니 뭐하노?
진짜 그냥
CS 다 먹어주고.
니 뭐하노? 어디 그렇게 도망가노? 니 뭐하노? 나 아직까지 강인함 들고 있네. 씨불코.
지나가게 마련이야.
왜 얘기 안 해줘 얘들아. 나 민첩함 들어야 되는데.
도를 넘었어.
니 막터 1차 타워 살포시 건드려줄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뒤에 리신.
적을
뒤에 리신. 아, 제발.
아, 피했어야 되는데 씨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
나도 개새끼 돼지 새끼 자킬이다.
제압이거든?
나도. 아, 그게 안 피해지네.
제압 아니네?
빵구 붕. 어? 아 씨발 뭐고 이거 뭐하노니? 이걸 풀 쓴다고? 와 미친놈. 버터님 hi. 와 근데 진짜 아까 진짜 재훈아 이거 끝나고 진짜 리플레이 봐줘야 돼.
응, 안 봐?
아 진짜 한 번만 봐줘. 근데 진짜 지리고.
아니.
와 형 뭐야 이게? 닉네임 가리면 페이커 이상인데? 이렇게 할걸? 아이씨 그래 뭐하노. 어 너는 본 거 알아.
난 영혼까지
어 텔포 왔어요. 혼자 왔어요. 둘이 왔어요. 셋이 왔어요. 넷이 왔어요. 아 원콤 딱 죽여버리고 스턴 두 마리 딱 걸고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언제 잡아줘?
평타로 못 잡는다. 야 씨발 돼지 새끼 배치기 쿨타임이.
학살 중입니다.
또 죽었네. 아우, 씨발. 땅이 좀 던져, 이 개새끼야!
응, 난 안 뒤져 중신아.
뭐야.
니가 뒤졌어? 그게 네 실력이야?
칼은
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 씨발 야수 크잖아. 가래 빠구뿡. 아니 씨발에 카사딘 이 새끼 아까부터.
아니, 타산의 느낌 없네, 갑자기?
아니 아까부터 이 새끼 스킬을 아무것도 못 맞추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. 아니 근데 그라가스가 리븐 약간 카운터예요. 이게 배치기 쿨이 너무 빨라서 리븐이 뭐 할 수가 없다.
자, 20분에 바로 달리실 분 선착순 5명 구합니다. 그라가스 있으면 존나 짜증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날아가는 중. 달려가는 중.
어떤 싸움이 기다리는지.
밑으로. 하! 일단은
아군이 당했습니다.
대치기 피하고.
도저히 막을 수 더블
누가 야투 던졌어?
야, 야스오 씨발 왜 이렇게 단단하냐?
아니 누구다 그라가스가 무슨데? 아 그만 던지라고 꿀탱탱 이
아니 니가 던졌잖아. 니가 방금 씨발 발차기 당해가지고 입고 당해가지고 여기서 뒤졌잖아. 니 시체 여기 있구만.
칼리스타가 씨 저거 쫓아가지 말고 이거 왔었어야 했는데 이상하게 쫓아가가지고
아니 바로 가자.
진짜 마지막까지 던질라고 바론 가져가는 거. 아니 왜?
노바론 5대5 win. 오케이.
나아갈 길은 스스로 선택할 거야.
I can kill. 어? 이럴래 이 새끼 뭐고?
적을 처치.
바론 가져 바론 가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진짜 바론이다 이거.
나한테 저 말을 왜 거세요? <laughs> 웃기신 분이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바론 식사 맛있게 하세요.
과거의 기억들.
쾅! 천대 써 그냥. 지금. 그렇지 칼리스타. 800대 쓰는 거 약간 위험했다.
지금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.
Bottom 2차 타워. 골드 들어가요. 아가리 벌리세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따 막 그냥 숨도 못 쉬고 그냥 둥삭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겠다.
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.
엥? 뭐하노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설치입니다.
아, 가버렸. 하강. 김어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또 무리, 또 무리, 씨부럴. 어우, 그냥.
파괴했습니다.
좀 많아 좀. 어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나 도망가야겠다. 아, 나 모르는 사람이에요.
도저히 막을 수
트리플 킬. <coughs> 아, 또 카사딘 씨부로 아무것도 안 하고 와가지고 그냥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따봉? 4,000원 있어요.
소환사가
째째.
아, 이게 진짜 힘드네. 씨.
야, 씨발, 내가 킬했잖아.